어디야?
치악산!
그렇지. 고생했어. 이제 뭐 먹을 시간이야?
코코아!
아, 힘들어. 자, 우리는 치악산에 왔어요. 아! 이거 일로 와봐. 치악산에 갈 거야.
네.
하얀 눈을 보러 가요. 여기 치악산 구룡산 탐방센터입니다. 어제 눈이 와서 <laughs> 눈을 보러 왔어요. 아유, 우리 아가들. 아이고, 신났어. 가자. 자, 기온이 영하 십 도이고요. 잘하고 있어. 하늘다리 아니었지? 유주는 눈이 좋고 유건이는 아직 춥고 힘들고. 그래도 산을 좋아해주니 아빠는 고맙네.
멋져요. 애기들 멋져요.
인사해야지 얘들아. 가자. 여기 어디지요?
치악산!
잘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냥 집에서 먹으면 안
너무 훌륭하다. 우리 깜짝아 줄까 이거?
네?
이거? 난로?
이거, 이거 딱, 차색 우리도
있어?
있어요. 예,
아,
있어.
있어요.
그렇구나. 무거우니까 이모가 가져갈게. 너무 훌륭해요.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얘들아 화이팅 해야지.
음, 음, 그냥 밥에서 먹으면 안 돼?
바위에서 뭐 먹고 싶은데?
음, 뭘 아빠가 주는 거.
젤리 줄까? 아, 과자랑 줄게. 핫초코는, 핫초코는 저 위에 가서 먹자.
핫초코는 십일 층.
어, 십일 층. 과자는 가서 앉아서 먹자.
네.
얘들아, 여기 어디야? 어디야?
치악산!
그렇지. 고생했어. 어, 하, 치악산에서 어디야?
사림폭포.
세렴폭포.
태양.
고생했어. 이제 뭐 먹을 시간이야?
코코아!
코코아 줄게요.
자, 이거나 타봐. 우리가 두 명 있어봐.
자전거? 이거
<laughs> 이거나 왜? <laughs> 어, 먹어도 돼.
끊어줬어요.
먹어봐.
이거, 이거 잘 안 돼요.